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저는 지금 그 숲마실 산자락을 올라가는 길에 걸어가다가 잠시 아름다운 꽃을 발견하고 제가 그 앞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이 이제 11월 달인데요. 11월 달 중순을 넘어서 그 말을 해오는 이 시점에도 이 산자락에는 이 아름다운 가을꽃이 아직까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흰 꽃이나 이런 꽃들이 많은데 이 꽃은 약간 그 푸른빛이 돌면서 너무 아름답네요. 바로 쑥부쟁이죠. 쑥부쟁이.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는 지금 길가, 산자락 가는 길가, 산자락이 그 푸른 하늘과 함께 산자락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홀연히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을 걸어가다가, 숲마실 길을 걸어가다가 제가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쑥부쟁이지만 종류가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이 꽃은 쑥부쟁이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요. 지금 보시는 쑥부쟁이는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파란스하게 피는 아주 독특하면서도 아름다움을 내는 쑥부쟁이 중에서도 아주 아름답기로 유명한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이 쑥부쟁이는 낮은 산과 들판에 주로 자생하는 그런 꽃이죠. 우리나라 전역에서 볼 수 있는 꽃이고요. 관상용과 약용으로 쓰이며 꽃은 여름부터 늦가을까지 그렇게 핍니다. 분포지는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시베리아 쪽에 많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쑥부쟁이입니다. 지금 보는 꽃은 청화 쑥부쟁이고요. 그러나 이 쑥부쟁이도 알고 보면 몸에 좋은 쑥부쟁이 효능이 있습니다. 이 쑥부쟁이는 봄에 올라오는 새싹은 나물로 식용이 가능하고요. 민간에서는 약용으로 쓰입니다. 이 쑥부쟁이 효능을 보면 상당히 많은데요. 이뇨, 위장 기능 개선, 소화력 향상, 기침, 해열, 소염작용, 또 역류성 식도염에도 좋고요. 위장질환, 천식 등에도 이 쑥부쟁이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 쑥부쟁이 그 효능이 많은 것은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의 배당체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량 함유하고 있죠.
쑥부쟁이 효능은 이제 칼로리와 이제 열량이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고요. 불필요한 지방 축적을 억제시켜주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 체중 감량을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결국 다이어트 식품이라는 얘기죠. 또한 각종 비타민과 니아신 등의 성분으로 항암작용과 항산화작용, 또 그리고 혈액순환과 알레르기 증상에도 쑥부쟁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길가에 이렇게 호젓하게 꽃이 지금 다른 꽃은 다 졌는데 이 꽃은 이렇게 호젓하게 돌틈 사이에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꽃이 우리 숲마실에서도 많이 번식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 쑥부쟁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만은 이 청화 쑥부쟁이는 우리 저희 숲마실에서 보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반갑고요. 벌들도 지금 꿀을 채취하느라고 여념이 없는 그런 청화 쑥부쟁이입니다. 이 청화 쑥부쟁이와 관련된 제가 지은 시는 아닙니다만은 잠깐 그 청화 쑥부쟁이 관련 글을 보다가 이순님인데요. 이분이 아마 그 시인이기도 하고 작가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이분이 시 중에서 아주 이 청화 쑥부쟁이를 일컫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아주 시가 아주 재밌게 지었네요. 제목은 청화 쑥부쟁이. 가을의 색이 붉기만 한 것은 아니다. 이 청화 쑥부쟁이를 보라. 계절은 보라색으로 물든다. 영롱한 것은 보석만이 아니다. 꽃의 에메랄드는 바로 이 녀석이다. 가든의 마음은 철철 넘친다. 오후의 햇살처럼 따스함이 온몸으로. 이렇게 이순님이 글을 썼네요. 아주 그 청화쑥부쟁이를 아주 적절하게 표현한 그런 식었습니다. 청화쑥부쟁이를 보면서 여러가지 꽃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꽃의 유래, 그리고 효능, 그리고 그 청화쑥부쟁이 관련된 시, 이런 것을 제가 오늘 한번 늦가을을 맞이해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지금도 우리 숲마실 산자락에 고독스럽게 피어있는 쑥부쟁이 중에서도 아주 아름다운 청화 쑥부쟁이를 보면서 숲마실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